한 주간의 차트 흐름을 읽어보는 시간 트렌드팝입니다. 이번 주에는 과연 어떤 아티스트와 노래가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을까요? 역시나 컨트리 음악의 강세, 모건 월렌의 Last Night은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도 빌보드 핫100 차트 1위를 차지, 루크 콤즈가 커버한 트레이시 채프먼의 Fast Car는 지난주에 이어 한 계단 상승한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1981년 이후 42년 만에 최초로 컨트리 음악들이 핫100 차트 1, 2위를 모두 가져가는 케이스가 탄생하게 되었죠. 한편 모건 월렌은 현재 빌보드 200에서도 꾸준히 1위를 지키고 있는데요. 빌보드 200과 빌보드 핫100 1위를 동시에 가장 오랜 기간 차지한 앨범 부문에서 모건 월렌은 도합 10주를 기록, 빌보드 차트 역사상 공동 3위에 해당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공동 3위에는 마이클 잭슨 앨범 스릴러와 수록곡 Beat It, Billie Jean이 기록한 양대 차트 동시 10주 1위가 있었고, 2위는 영화 보디가드의 사운드 트랙 앨범, 그리고 수록곡 휘트니 휴스턴의 I Will Always Love You가 동시 12주 1위, 1위는 영화 토요일 밤의 열기 사운드 트랙 앨범이 13주 1위를, 그리고 수록곡 비지스의 Stayin' Alive와 Night Fever, 이본 엘리먼의 If I Can't Have You가 도합 13주 1위를 기록하기도 했죠. 이 밖에도 출소 후 첫 앨범 A Gift and a Curse를 발표한 래퍼 거너는 핫100 차트에 수록곡 10곡을 진입시키며 여전한 힙합 scene에서의 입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번 주 UK 차트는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다만 그동안 차트에서 보지 못했던 이름들이 상위권에 등장했는데요. 스코틀랜드 출신의 DJ 한나 레잉은 90년대 old school 댄스 트랙인 Good Love를 발표. 이 곡은 현재 90년대 댄스 음악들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 현 유럽 음악 시장을 제대로 겨냥했습니다. 숏폼 viral을 중심으로 퍼진 Good Love, 각종 페스티벌 등에서 큰 화제가 되며 UK 오피셜 차트 9위에 안착, 63위로 차트에 진입한 후 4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게 되었죠. 11위에는 리엔 피녹의 Don't Say Love가 새롭게 데뷔했는데요. 리엔 피녹은 영국의 걸그룹 리틀믹스의 멤버. 작년 리틀믹스의 활동이 공식적으로 종료되면서 멤버들은 서서히 홀로서기에 나섰습니다. 그중 첫 번째 주자가 리엔 피녹. UK garage 장르의 트랙과 기존 리틀믹스의 인지도 덕에 손쉽게 첫 솔로 싱글부터 높은 순위를 차지하게 되었죠. 14위에는 한국인 DJ 페기 구의 It Goes Like Na Na Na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페기 구는 유럽을 무대로 활동 중인 DJ 겸 패션 디자이너, 뛰어난 감각으로 이미 해외에서는 유명 인사인데요. old school house와 유로댄스 등 레트로한 댄스 음악을 선보이면서 평단과 팬들의 좋은 반응을 얻은 페기 구. 2018년 발매된 게임 FIFA 2019에서 트랙 It Makes You Forget 잊게 하네가 삽입되어 큰 화제가 되었고, 2019년에는 포브스 선정 아시아에서 영향력 있는 리더 30인의 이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페기구는 이번 신곡 나나나를 통해 UK 차트 첫 진입, 그것도 무려 14위라는 높은 순위를 랭크하게 되었죠.
오리지널 힙합 트랙 Attention으로 돌아온 도자캣은 빌보드 차트 31위로 데뷔, UK 차트에서는 37위로 데뷔했으며 스포티파이 글로벌 차트에서는 35위로 데뷔하는 등 힙합 아티스트로서의 산뜻한 첫 출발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한편 스포티파이 글로벌 차트 top5에는 페소 플루마, 배드버니 등 남미 출신 아티스트들이 모두 자리하면서 여름 시즌이 본격적으로 돌입했음을 알리고 있죠. 굳건한 컨트리 뮤직의 기세가 돋보이는 빌보드 차트, 신예 아티스트들의 활약이 도드라지는 UK 차트, 남미 음악 팬들의 화력이 느껴지는 스포티파이 글로벌 차트까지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떤 음악들이 새롭게 자리하게 될지 다음 주 트렌드팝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